안녕하십니까, 최꼬봉TV입니다. 오늘은 상가 사무실 매매 계약을 하면서 은행에서 대출이 나오지 않는 상가 사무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물건들인지, 매매 계약을 할 때 어떤 걸 조심해야 될지 저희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미등기, 등기가 되어 있지 않은 건물도 아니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건축물 대장이 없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불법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는 건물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은행에서 대출을 갖다가 받으려고 했었을 때 은행 쪽에서 대출이 안 나온다고 얘기하는 건물이 있으니까요. 한번 저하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어떤 건물이 어떤 상가 사무실이 매매를 하면서 은행 쪽에서 대출이 안 나오는지 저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이러한 케이스인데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101호, 102호, 103호가 하나의 상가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갖다가 지금 한 상가로 A라는 음식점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면은 101호하고 102호하고는 소유주가 A예요. 두 분이 같아요. 근데 103호 같은 경우에는 소유주가 같지 않습니다. 요거는 B죠. 근데 저희가 지금 현재 요 103호를 매매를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어떤 게 문제가 되냐면은 이 호실은 다 개별적으로 등기도 나와 있고요. 101호, 102호, 103호가 건축물 대장도 개별적으로 되어 있는데 단지 지금 벽이 없습니다. 구획벽이. 자, 구획벽이 없다는 얘기가 뭐냐면은 실질적으로 이거를 갖다가 사용하는 음식점에서 이걸 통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 구획벽을 갖다가 철거를 하고 바닥 공사도 다 해서 여기가 어디가 구획인지를 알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주인이 A하고 B하고 지금 현재는 두 명의 주인이겠지만 B라는 주인이 어떠한 여건상 지금 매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 상황에서 매매를 했었을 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 구획벽이 없는 것 때문에 대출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자, 저도 초창기 때 이 부분을 갖다가 공인중개사 초창기 했었을 때 모르고 이 부분 때문에 좀 낭패를 본 적이 있는데, 아니 이게 무슨 저기 어차피 호수 구분이 있는데 이게 없느냐 그랬더니 최근에 어떠한 판례로 인해 가지고 이게 바뀌어 가지고요. 저 역시도 매매 계약을 한번 하고 나서 낭패를 본 적이 있었는데 그 판례를 한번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판례 같은 경우에는 대법원에서 2010년도 1월 4일자고요. 2009 마의 11449 결정이라고 되어 있는 판례인데, 이 부분이 이제 이거에 대해서 대출을 해주지 못하는 직접적인 요건이 되는 판례라고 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건물의 일부분 또는 구분 소유의 객체가 되기 위한 요건으로 구분 소유의 객체가 적합한 물리적 요건을 갖추지 못한 건물의 일부를 경매에서 매수한 사람이 소유권을 취득을 소유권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지금 근데 이거 소유권을 갖다가 취득을 못했대요. 결과론적으로 물리적 요건이라는 건 벽이 없다는 얘기였습니다. 구분벽이. 자, 일동의 건물 내지는 기타 등등 어쩌고 저쩌고 해서 뭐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이거는 뭐 저희가 다 뭐 알 내용은 아니고요. 지금 보니까 여기 보면 구분소유 객체에서 물리적 요건을 갖추신 건물의 일부는 구분 고유권이 성립할 수 없다고 되어 있어요. 구분 고유권이. 그러다 보니까 건물로 등재되어 있고 등기부상의 구분경 목적기 등기가 되어야 가지고 이게 경매징치에서 매각 허가 매수 대금을 납부해야 하더라도 그 등기 자체가 무효이므로 매수인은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다. 쉽게 얘기해서 구분법이 없기 때문에 등기가 된다고 해도 이거는 소유권을 갖다 취득을 할 수 없다. 결과론적으로 대출도 나올 수 없다고 은행 쪽에서 요걸로 인해서 모든 은행들이 지금 현재 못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법원 2009-00마 2009마의 1449 결정으로 인해서 물리적으로 벽이 없는 거를 갖다가 경매를 받았었을 때 대금을 다 납부하고 등기를 받았다고 해도 요거는 소유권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 소유권이 안 나오니까 대출 자체도 지금 은행에서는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아까로 다시 넘어가서 자, 이렇게 구분벽이 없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은행에서 대출이 되지를 않습니다. 정상적으로는. 자, 제가 알아본 바로는 요거 같은 경우에 은행 제1금융권 무조건 안 되고요. 이 금융권 같은 경우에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고 그건 건바이건으로 틀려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예를 들어서 이 거기다 매매를 하기 이전에 자금 여력이 뭐 올 현금으로 자기가 다 할 수 있다, 나는 뭐 순수하게 대출 안 받는다 하시면 상관이 없는데, 이런 부분이 아니라고 하면은 은행 부분이라든가 이런 거를 갖다가 조심스럽게 요걸 잘 알아보고 하시라고 주의를 주시거나 공인중개사 쪽에서도 그 부분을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앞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건축물 대장도 있고요. 등기사항에도 전혀 문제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은행에서 대출이 안 나오는 상가하고 사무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런 물건들을 중개를 하실 때는 꼭 주의를 하셔서 중개하셔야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자금을 여력을 갖다가 매수인분께서 본인께서 이거를 갖다 해결할 수가 있는지, 아니면은 이걸 갖다가 대출을 뭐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제2금융권이나 아니면 다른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해줄 수 있는 뭐 금융 상품이 있는지 정확하게 그거를 갖다가 좀 알고 진행을 하셔야지, 무조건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한 50%에서 60% 정도 뭐 대출 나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괜히 중개를 잘못했다가 나중에 중개사고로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갖다 중개하실 때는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요. 뭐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어느 뭐 제1금융권에서 은행이다 뭐 이런 데는 뭐 제가 알기로는 무조건 안 돼요. 무조건 안 되는데 제2금융권도 뭐 어디는 된다 어디는 안 된다 이게 의견이 분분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거를 갖다 체크를 꼭 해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상가 사무실 매매 중개하면서 대출이 나오지 않는 물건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주의하라고 제가 이 영상 만들어 봤고요. 상가 사무실 매매할 때 대출 부분 자금 여력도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최꼬봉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